어우. 반갑습니다. 한 잔이 필요할 때 생각날 노기입니다. 제가 오늘 먹어볼 녀석은 바로 틈새라면 극한직업! 극한체험이네. 에다가 순두부. 우리나라에서 맵기로 유명한 라면이 몇몇 개 있지 않습니까? 뭐 신라면, 열라면, 틈새라면, 불닭볶음면. 그 중에서도 진짜 맵다고 소문난 불지옥라면과 염라대왕라면이 있는데요. 그 두 녀석을 뛰어넘은 녀석이 바로 나타났습니다. 15,000 스코빌 수치를 갖고 있는 틈새라면 극한체험이고요. 한정 판매라고 해서 초반에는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요즘은 그냥 어디 가도 잘 보이는 편이긴 하더라고요. 저는 편의점에서 4봉지에 6,000원을 주고 구매를 해왔습니다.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편의점에서 구매하시고 좀 더 저렴하게 원하신다면 인터넷이나 이마트에 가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 틈새라면으로 그 유명한 순두부 열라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틈새라면 버전으로 한번 먹어볼 예정입니다. 매울 것 같아서 그런 거는 아니고 제가 또 맵부심 하나는 기가 막힌 사람인데 이번에 나온 극한체험 맛보러 한번 가보시죠. 짠! 준비됐습니다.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국물이 왜 이렇게 없지?
센스 있게 좀 합시다.
냄새 한번 맡아보도록 하죠. 기존 라면보다는 매콤한 냄새가 많이 납니다. 괜찮겠지? 그러면 먹어보기 전에 한잔 해야겠죠? 라면이니까 끓기 전에 오늘은 마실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소맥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짠! 닝! 어우, 이거 두 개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면부터 떠가지고 한 입. 매콤합니다. 맛은 딱 틈새라면인데 조금 더 매콤해진 듯한 느낌입니다. 매운 거는 틈새라면보다 확실히 맵고 불닭볶음면보다도 확실히 맵습니다. 얼마 없는 국물도 한 입. 이게 참 신기하게 순두부를 라면에다가 넣으면 조금 깔끔한 맛이 나거든요. 또 라면에다가 그래가지고 한국인들은 미치는 조합이죠. 아니? 짠!
순두부 라면을 만들 때 국물을 조금 넣어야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너무 조금 넣었는지 살짝 짜기는 한데 생각만큼 그렇게 맵진 않습니다. 아, 이거 그냥 볶음면인데? 물을 많이 마시고 자야 할 것 같은 그런 날이네요. 맛있다. 빨개지는 것 같은 느낌은 탓인가? 너무 맛있는데 너무 짭니다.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실수 안 하시길 바랍니다. 짠. 틈새라면이 맛있긴 했는데 역시 열라면이 제일 잘 어울리지 않나. 적당히 매콤하고 적당히 깔끔해지는 게 안에다가 고추기름 한 바퀴 싹 두르면 순두부찌개 맛이 얼추 나긴 하거든요. 근데 틈새라면은 아유, 이런 말을 해도 되나? 내 건 볶음면인데. 짠! 자, 오늘 이렇게 틈새라면 극한체험을 순두부라면화해서 한번 먹어봤는데요. 확실히 틈새라면보다는 맵지만 제가 매운 거를 좋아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15,000 스코빌? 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적지 않나. 그래도 아무나 드실 수 있다는 건 아니고 매운 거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만 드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라면이었습니다. 순두부와의 조합이 정말 괜찮긴 합니다. 열라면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혹시나 보시는 분들 저처럼은 따라하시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막잔할까요? 여러분들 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한 잔이 필요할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노기였습니다.